안녕하십니까. 이노소셜랩 연구위원 서진석입니다. 지속불가능 ESG 세 번째 강의 주제는 트윈 전환, 우리의 미래인가 입니다. 트윈 전환은 디지털 전환과 지속가능성 전환을 결합한 용어입니다. 세계경제포럼은 디지털화는 기후변화에 대한 조치를 위한 결정적인 10년 동안 지속가능한 성장을 지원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얘기했죠. 트윈 전환은 효율성과 생산성 측면에서 큰 이점을 제공해서요, 지속가능성의 새로운 기회를 개척하는 강력한 도구가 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기술, 데이터 자산, 인프라를 녹색화하는 동시에요, 조직 전체의 지속가능성을 가속화함으로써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이죠. 먼저 우리는 디지털 전환이 물질을 비물질로 전환시키는 과정이 아니라는 것을 생각해야만 합니다. 손편지가 이메일로 대체되었다. 이렇다고 해서 물질이 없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우체국 트럭과 우편 집배원의 역할은 줄어들었죠. 하지만 해저 광케이블, 전기, ICT 기기 사용은 급증했잖아요. 한 달에 한 번 오고 가는 편지 대신에 훨씬 더 잦은 커뮤니케이션으로요, 물질과 에너지 사용은 오히려 훨씬 늘어났습니다. 전환은 대부분 과거의 것 이외에 새로운 것을 더 많이 사용하는 것이지 과거의 문제점을 마술처럼 사라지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존 페리 발로, 미국 전자 프론티어 재단 창립자죠. 존 페리 발로는 1996년에 가상공간 독립선언을 발표했습니다. 권위를 부정하고요, 인간적이고 공정한 가상공간의 세계를 천명했다 하는 점으로 커다란 영향력을 끼친 선언입니다. 이 중 이런 대목이 있습니다. 재산, 표현, 정체성, 이동, 문맥 등에 관한 당신들의 법적 개념은 우리에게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것들은 모두 물질의 토대를 두고 있는데 여기에 물질이라고는 없습니다. 그런데요, 과연 그럴까요? 자본주의가 되면서 생산과 소비가 분리되고요, 세계화가 되어서는 가치사슬마저도 글로벌로 분리되었습니다. 이러한 분리는 환경적, 인권적 폐해를 글로벌 사우스에 있는 심층 공급망으로 전가시키는 방법으로 이루어졌거든요. 이러한 분리는 우리의 인식을 둔감하고 안일하게 만들고요, 문제 해결을 지연시키거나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가상공간 역시요, 마치 물질과 비물질이 분리되는 착시를 낳았습니다. 우편 편지는 우리 눈앞에 종이가 있고 그 종이가 어떤 나무에서 왔을 것이라고 생각하지만요, 이메일에 몇 기가짜리 파일을 첨가해 메일을 보낸다 해도요, 우리 눈앞에서 물질이 추가되거나 사라지는 것처럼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존 페리 발로가 선언에 담고자 하는 취지는 알겠습니다. 그러나요, 가상공간에 물질이라고는 없다라고 한 것은 틀린 것입니다. 가상공간은 더 많은 물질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물질의 소비가 우리 눈앞에서 사라졌다고 해서요, 물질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유튜브에서 책상의 진화 이런 제목의 55초짜리 동영상인데요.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1980년만 해도 책상 위에는 계산기, 메모지, 포스트잇, 신문, 게시판, 달력, 지구본, 책, 팩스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사무용품과 학습용품으로 가득 채워져 있었죠. 그것이 연도가 바뀔수록 하나하나 노트북 안의 기능으로 사라집니다. 결국 이 영상의 마지막인 2014년도에 책상 위에 남은 것은 노트북과 스마트폰 하나뿐입니다. 이 동영상을 보면요, 여러 가지 생각이 듭니다. 우선 편리성이 증진되었죠. 여러 기기를 사지 않아도 되니까 비용도 절감되었을 듯 합니다. 또 이렇게 노트북과 스마트폰 하나에 쏙 들어가니까 노트북과 스마트폰이 물질과 에너지 사용 등 여러 가지 환경 영향을 획기적으로 줄인 것처럼 생각되기도 합니다. 그러나요, 물질 관련해서 한번 생각해 볼 지점이 있습니다. 전화에 사용하는 금속 종류의 변화를 한번 볼까요? 1960년대 옛날 유선 전화는요, 구리, 아연, 알루미늄 이런 모두 10가지 원소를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1990년대 휴대폰의 경우는요, 이른바 금, 텅스텐, 주석, 탄탈륨 등 4대 분쟁광물을 포함해서요, 29개의 원소를 사용했습니다. 분쟁광물 이슈가 크게 불거진 시기가 언젠가요? 1990년대죠. 이 점을 고려하면 휴대폰의 금속 사용 역사와 무관하지 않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스마트폰의 경우는 모두 54가지 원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의 편리함은 새로운 금속의 성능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터치 화면을 위해서 인듐을 사용했죠. 또 휴대폰의 강한 진동, 이것을 위해서는 네오디뮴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강화 유리를 위해서 알루미나와 실리카를 혼합한 유리를 사용하고 있고요. 화면 색상은 어떻게 선명하게 구현할 수 있을까요?
자외선 침투를 줄이기 위해서요, 다양한 희토류를 사용하는 거죠. 또 리튬이온 배터리를 위해서 리튬과 코발트 산화물, 흑연을 사용했습니다. 새롭고 편리한 기능을 구현하기 위해서는요, 거의 새로운 물질의 사용이 필요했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물질 중에는 희귀한 금속이 많고요. 따라서 환경에 큰 부담을 지우면서 얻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 중 희토류에 대해서는요, 조금 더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스마트폰에는 스칸듐, 이트륨, 네오디뮴, 가돌리늄 이런 다수의 희토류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희토류는 글자 그대로 희귀한 금속입니다. 원소 번호로 치면 21번과 39번, 그리고 57번에서 71번까지 란탄 계열 15개의 원소를 통칭하는 것입니다. 서로 화학적 성질이 유사하고요. 광물 속에서 그룹으로 함께 존재하기 때문에 이렇게 묶어서 부르고 있습니다. 희토류는 종류만큼 용도도 다양합니다. 예를 들어 이트륨은 브라운관의 붉은 인광이나 연료 전지 등에 사용하고 있고요. 가돌리늄은 브라운관 내부의 형광물질, 그리고 에르븀은 장거리 광통신망, 그리고 방사선 의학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희토류는 1970년대 중반 이후 조금씩 사용되기 시작하다가요, 컬러 텔레비전 출시 이후 사용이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첨단 기술의 집약체인 희토류 자석이 1983년 처음 출시된 이후 1990년대 후반 이후부터는 사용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디지털 산업의 빠른 발전은 희토류에도 의존하고 있는 것이죠. 프로메테우스의 금속, 이런 책을 보면요, 희토류 생산 과정이 얼마나 환경과 노동인권을 파괴하고 있는지 여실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 책에 소개한 한 비유를 소개하겠습니다. 빵을 바위로 비유해서 희토류 생산 과정을 설명했습니다. 먼저 빵을 잘게 부숩니다. 가루로 만들죠. 여기에 화학물질 반응을 통해서 원하는 금속을 추출해냅니다. 빵의 주성분인 밀가루는 찌꺼기입니다. 광석의 대부분은 이렇게 버려지는 것입니다. 금속을 얻는 과정은 밀가루가 아닌 다른 것을 꺼내는 과정입니다. 예를 들면요, 밀가루 다음으로 많은 물은 철입니다. 효모는 물보다 훨씬 적겠죠. 니켈 정도로 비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미량의 소금, 이것이 남는데요. 이것이 바로 희토류입니다. 빵에서 소금을 분리해내는 과정을 완전히 미친 짓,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돌을 빻은 다음 황산이나 질산 같은 화학적 시약을 사용하거든요. 매우 길고도 반복적인 과정입니다. 수십 번 반복해야 순도 100%에 가까운 희토류 농축액을 얻습니다. 불순물을 제거하는 과정에서요, 희토류 1톤당 최소 20만 리터의 물을 사용합니다. 각종 산과 중금속이 범벅된 물이 버려지고 있는데요. 최대 생산국인 중국의 경우에는요, 사용된 물을 제대로 처리하지 않고 버리면서 주변 환경을 파괴하고 있기도 합니다. 또 하나의 문제는 방사성 물질입니다. 희토류는 광물 속에 토륨, 우라늄 이런 방사성 물질과 혼합된 상태로 존재합니다. 따라서 희토류 생산하는 공장에서는요, 토륨과 우라늄도 같이 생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문제는 이 과정에서 1급 발암물질, 라돈이 소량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트윈 전환을 이끄는 동력 중 하나인 희토류가 생산되는 과정입니다. 이 희토류를 어디에서 생산할까요? 당연히 선진국이 아닙니다. 그러나 예전에는 선진국이 생산하던 시절도 있었죠. 1980년만 해도요, 세계 희토류 절반은 프랑스에서 생산했습니다. 프랑스의 론플랑 그룹이 세계 1위 기업이었습니다. 당시인 1980년 8월 론플랑 광고를 어렵게 찾았는데요. 이렇게 쓰여져 있죠. 전 세계 TV 세트 2대 중 한 대는 론플랑 희토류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당시 희토류는 첨단 산업의 상징이기도 했습니다. 론플랑의 라로셀 공장에서 재련하는 과정에서 희토류 광물 속에 있는 방사성 물질이 바다로 방류되었습니다. 1987년에 배수로 주변을 조사한 결과가 있었는데요. 방사능 배출이 평균보다 100배나 많았습니다. 라로셀 지역 주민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론플랑은 원자폭탄 공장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연이어 시위를 벌였습니다. 프랑스는 당시 문제가 심각한 희토류 생산을 줄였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죠. 구세주가 나타났습니다. 중국입니다. 중국은 그 오염 산업을 기꺼이 가져가겠다고 했습니다. 1994년 론플랑은 희토류 생산을 중단하고요. 재련 작업은 중국으로 이전되었습니다. 현재 중국은 희토류 가공 시장의 약 90% 가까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현대 ICT 산업, 재생에너지 산업의 동력이라 할 수 있는 구리, 리튬, 니켈, 코발트도 절대적 비중을 생산하는 생산국가입니다. 희토류는 그 이상 압도적인 비중을 차지하고 있죠. 희토류만이 아닙니다. 중국은 2017년 기준 마그네슘, 텅스텐, 천연 흑연 등 다수의 광물의 절대적 생산국가입니다. 이는 가격 덤핑이자 환경 덤핑입니다. 기욤 피트롱은 역사상 가장 거대한 규모의 국가 간 그린워싱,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 세계 희토류 산업의 심장은 중국 내몽골 자치구에서 가장 큰 도시인 바오터우시입니다. 초원지대의 작은 두바이, 이렇게 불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국은 희토류 실리콘밸리, 이렇게 불려지길 원하고 있죠. 안타깝게도 희토류 제조 공장의 내부 견학은 허락되지 않고 있고요. 희토류 광산 인근 지역은 공안에 의해서 통제가 매우 심합니다. 그래서 아직 희토류의 중국에서의 환경, 인권 피해 사례는 국제사회에 제대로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애플은 아이폰 분해 로봇 데이지죠. 데이지를 2018년에 내놓으면서 데이지를 통해서 희토류 원소를 회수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애플이 수리권 보장에 적극적이지 않고요. 또 5대의 데이지조차 모두 작동하지 않고 있다면서 실용적인 솔루션이라기보다도 홍보에 더 가깝다, 이런 비난도 있습니다. 애플을 위시해서요, 많은 기업들이 지속가능성 보고서에 이 희토류에 대해서는 일절 언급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도 문제입니다. 당연히 탄소 중립을 선언한 애플워치 시리즈 9에도 희토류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기업이 모든 문제를 풀 수는 없죠. 하지만 최소한 어떤 문제가 있는지는 직시해야만 합니다. 유럽에서 마지막으로 마그네슘 공장이 문을 닫은 것은 2001년입니다. 이유는 다시 마그네슘 광산 채굴을 시작한다고 2024년 4월에 발표했습니다. 중국에 대한 핵심 광물 의존도를 낮추기 위한 행보입니다. 현재 채굴하고 있는 곳이 유럽에서도 글로벌 사우스라고 할 수 있는 루마니아라고 하는 것은 매우 씁쓸하게 합니다. 우리나라에도 희토류 생산 공장이 하나 있습니다. 충북 오창에 있는데요. 2022년 5월 문을 열었습니다. 희토류 산화물을 중국, 베트남에서 들여와서요. 네오디뮴, 이런 희토류를 연간 5,200톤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나라에서 희토류 산화물까지 생산하겠다고 하면요, 국민들이 이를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희토류 산화물을 생산하는 공정은 오염과 방사능에 노출될 수 있으므로 절대 우리나라에 설립해서는 안 된다 이러면서 반대할까요? 아니면 우리나라도 희토류를 엄청 소비하고 있으니까 우리나라도 그 환경 부담을 져야 한다 이러면서 찬성할까요? 이 이슈는 중국의 자원 패권에 맞서기 위해서 실제 광산 채굴을 서구에서도 다시 하고 있는 상황에 직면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프랑스 등의 국가에서 논쟁이 되고 있는 이슈입니다. 가장 바람직한 것은 높은 환경 비용을 감수하면서 생산해야 하고요. 그와 동시에 생산, 소비 감축도 함께 논의해 봐야 할 것입니다. 트윈 전환이 우리 사회의 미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기술 혁신에 의존해서 현 상황을 돌파할 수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볼 지점입니다. 이상 세 번째 강의, 트윈 전환에 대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